네, 여성들이라면 주얼리, 보석, 반짝반짝 <laughs> 너무너무 로망이잖아요. 주식회사 아비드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대표님 그 회사에 대해서, 어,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아비드가 맨 처음에 프리베라는 이제 회사를 먼저 개인 회사를 만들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네. 네, 프리베어.
이게 한 이십오 년 됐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주식회사 비에스 주얼리를 런칭을 하고 피가에를 런칭을 하고 현재는 주식회사 아비드가 주력 회사로 지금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아비드에서는 이제 토탈 패션을 지금 뭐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반지부터 귀걸이, 커플링, 뭐 모든 걸 망라해서 생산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네. 샤넬, 뭐 그런 브랜드를 딱 생각하면 믿고 살 수 있는 브랜드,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재질에 대한 신뢰, 브랜드 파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자분이 있는 한 주얼리 산업은 망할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네.
다만 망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우리 회사를 얼마만큼 더 크게 키우고 또 내가 자연스럽게 자랑스럽게 물려줄까, 여기에 저는 이제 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고 보면은 어, 아이티 산업의 이 어플이 또 저 인터넷, 저 빠른 인터넷, 어, 이러한 기술이 계속 접목이 되고 있어요.
어. 네.
반지가 이제 커플 반지인데요. 이 지문을 반지를 나눠놨습니다.
네, 네. 어머.
그래서 합쳐지면은 지문이 이, 완성되겠지요.
어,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커플 반지로 가지고 있는 것도 그러고 수많은 이러한 그 스토리를 집어넣는 반지나 이 디자인을 개발해 놔기 때문에 우리는 전 세계 어느 나라 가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아. 어, 경쟁력이 있네요, 정말.
저희 산업이 전 세계의 여성을 상대로 저희가 강점을 가지고 홍보할 수 있는 게, 저는 이 정부하고 제도만 바뀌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다.
네. 네. 네.
삼성전자나 이 아이티 산업이 우리나라의 기둥이었지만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어, 삼만 불, 사만 불 시대에 가는 데에 효과를 할 것이다.
네.
그 중에 저희 주식회사 아비드도 일조를 할 것이다 하고 자신을 갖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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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정말 우리가 최고다 라고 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각 회사마다 장점이 있다라고 다 말씀을 하실 거예요. 예, 저희도 틀림없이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봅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연예인 마케팅을 정말 이십 년 전부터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네, 네.
막, 뭐, 어, 어, 딱 보면은, 아, 저거 우리가 그래서 독점으로, 어, 의장 등록하고 이제 유통을 쭉 해왔었는데요.
<laughs> 기억, 어, 네. 어.
그런 강점에다가, 아, 이번에 그 누구도 가지지 않은 이 쓰리디 프린터기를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네. 네. 아, 확보하셨어요.
어, 이 앞으로 우리 주얼리 업계는 이원화가 될 겁니다. 아, 전통적인 방법으로 생산하는 한 부분이 이 성장해 나갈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부분은 이 쓰리디 프린터 기계의 혁신입니다.
아, 쓰리디 프린트.
혁명입니다. 아, 소비자의 패턴도 결국, 어, 세대가 교차하면서 신세대 분들은 아마 자기만의 이 반지나, 어, 자기만의 이 패션 디자인을 갖고 싶어 할 겁니다.
네.
아, 이 부분을 소매점에서 어플이나 아니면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 디자인을 아주 손쉽게 예, 하게 될 건데, 그 마스터 디자인을 크게 늘렸다 줄였다 축소했다 중량을 늘렸다 아니면 스톤을 뭘 넣었다 하는 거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어플이 아마 보급이 될 거라고 보고요.
네네. 어.
이 물건이 어, 저희 공장으로 어, 이제 패스가 되겠죠. 이 패스를 하게 되면은 저희 공장에서 이 물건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쓰리디 프린터기가 바로 제작에 들어갑니다. 소비자가 원했던 모습에 한치의 오차 없이 바로 쓰리디 프린터기가 어, 금이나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백금 또는 기타 자재로 바로 만들어내는 그런 기계를 저희 회사는 지금 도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기해요. <laughs> 엄청 신기하네요.
오백 개, 삼백 개의 반지든 목걸이든 세 시간이면은 바로 완성품을 만들어내는 기계예요.
오, 굉장한 파급 효과가 <laughs> 일어나겠는데.
디자인하고 저희가 연예인 마케팅이나 네. 이런 것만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네. 이 기계가 만들어내는 이 물건을 가지고 정말 전 세계를 누빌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예인 마케팅으로 출발을 했지만 네.
네.
이제는 이 쓰리디 프린터기를 먼저 확보함으로써 어떠한 물건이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짐으로써 저희가 이, 이 파워 브랜드만 우리가 확보를 한 오십 개, 백 개 업체가 뭉쳐서 만들어낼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전 세계 시장을 한번 잡을 수 있지 않느냐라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아, 한국 주얼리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열심히 좀 돈 좀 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